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발표한 내용은 그 찬반 토론에 대해서 이제 주제 하나 정해서 제가 먼저 의견을 낼 건데, 원래 이제 다락방에서도 그 다락방 프로젝트에서도 찬반 토론을 하고 있고 진행 중이고, 이제 우리 스피치 모임에서도 주제 하나 정해서 이제 찬반 토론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뭐 윤석이가 이번에 뭐 준비를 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제 마침 주제가 찬반 토론에 제가 의견을 하나 정해서 발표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이 찬반 토론의 그러니까 주제가 될 수 있는 그 사례를 일단 보면 다 핸드폰으로 나눠줬는데, 네, 동굴 탐험 동호회 회원들이 이제 동굴 탐험을 갔다가 총 이제 피고인 4인을 포함, 그러니까 피고인 4인과 피해자 1인 합쳐서 포함한 5인이 동굴에서 조난이 돼서 조난 20일 정도 됐을 때 이제 무전기를 발견합니다. 무전기를 발견해가지고 이제 외부와 연락을 취했는데 희망적인 그런 답변보다는 이제 구조에 10일 정도 더 필요하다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암울한 답변을 듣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피해자 A가, 그 당시 A가 의료 전문가한테 무전기로 이제 조난자 중 한 명을 희생시켜 이제 그 시체를 섭취를 하면 이제 더 이제 그 남은 10일을 더 버틸 수 있는지 문의를 했고, 전문가는 마지못해서 이제 긍정적인 답변을 했고, 이제 그 후에 한 명의 희생자를 가려는 방법으로 한 명을 이제 골랐는데 그 한 명이 피해자 A가 걸렸습니다. 제안을 한 피해자 A가 걸려서 막상 이제 걸렸을 때 A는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결정이 된 순간에 좀 망설이는 입장을 표했지만 나머지 피고인 4인에 의해 그대로 강행되게 됐죠. 그리고 이제 조난 32일째 A는 운명 이제 그 제비뽑기에 의해서 희생이 되었고, 피고인 4명은 이제 구조됨과 동시에 이제 형법에 따라서 살인죄로 기소되어 사형에 처해졌는데, 이 토론의 전제 조건이 어떠한 상황에서도, 그러니까 살인, 타인의 생명을 침해하면 사형에 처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. 그 전제 조건을 가지고 전제 조건을 기저에 깔고 이제 토론을 진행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토론에서 이제 저의 입장은 그 사형은 가혹하고, 사형은 너무 가혹한 처벌이고, 한마디로 이 그 사형에 처해진다는 의견에 반대하는 그런 입장이에요. 저는. 그 이유는 첫째로는 일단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법을 제정하기에 너무 그냥 극한의 환경이라서 법을 제정하기가, 아, 법률을 그대로 적용하기가 좀 그대로 적용하는 건 좀 오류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의견에서 반대인데, 보면은 이제 만약에 조난당한 노인이 이렇게 이 선택을 하지 않, 예를 들어서 제비뽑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버텼으면 분명히 사망했을 것이고, 뭐 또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뭐 먼저 누군가가 사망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사망한 시체를 섭취했다면 만약에 살아남을 수 있었을 것인데, 그런 이제 그런 가정들이 사실은 현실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환경 자체가, 이들이 처한 환경 자체가 뭐 사회적 인프라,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게 가지고 있는 사회적 인프라나 그런 뭔가 외부적인 도움에서 완전히 격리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극한의 상황에 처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법이라는 게 이제 좀 일반적인 사회에서 통용되는 법을 사회가 만든 법인데, 사회에서 제정된 법인데 이 법을 온전히 적용시키기에 너무 극한의 상황이라는 거예요, 이 상황이. 그게 저희 첫 번째 의견이고요. 두 번째 반대하는 이유는 이들이 살인에 있어서 뭐 결국에 여기 뒷부분을 보면은 이 피고인 사인에 의해서 강행되게 됐다고 나와 있긴 한데, 이들이 처음부터 고의성을 가지고 그 A의 생명을 침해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여기서 말하는 고의성이라는 게 보면은 처음에 의견을 낸 게 A예요. A가 의견을 내고 나머지 인원들이 동의를 해서 이게 진행되게 되었고, 물론 A가 마지막에 망설임 입장을 표하긴 했으나 어쨌든 합의된 상황이었고, 이들이 아까도 말했다시피 극한의 상황에 처해 있었고 생존권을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뭐 계획적으로 그 A의 생명을 침해한 것도 아니고 뭐 되게 악질적인 행위로, 악질적인 의도로 그 A의 생명을 침해한 것이 아니라 이제 자신들의 생존권을 어떻게 보면 보장하기 위해서 한 명의 다수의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한 명의 생존권을 희생한, 그러니까 고의적이지 않은 어떻게 보면 악의가 없는 그런 행위였기 때문에 이 행위를 사형에 처하는 것은 매우 합리적이지 못한, 어떻게 보면 저는 사형을 시키는 게 할 수 있는 이 법, 그러니까 법이 내릴 수 있는 형벌 중에서 가장, 아, 법이 내릴 수 있는 처벌 중에 가장 합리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해요. 네. 저의 의견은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